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기아자동차의 PV5 차량이 출시되는 8월이 다가왔습니다. 8월 중순부터 PV5 차량의 본격적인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2025년도 들어 전기 차량에 대한 공포가 없어지면서 본격적인 전기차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기아자동차 PV5 카고롱 차량을 사업자로 구매할 경우 다양한 세금 감면 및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어 실질적인 구매 비용을 절감하고 운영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주요 혜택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기차 보조금 혜택, 국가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소상공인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국가보조금, 전기 화물 차량은 전기 승용차 대비 국가보조금이 더 높게 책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PV5 카고롱의 정확한 국가보조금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기존 국산 전기 화물차, 포터2 일렉트릭, 봉고3 EV 등의 사례로 비추어 볼 때 1,000만 원 이상의 국가보조금이 예상이 됩니다. 지자체 보조금, 거주하는 지자체별로 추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자체별로 보조금 규모가 상이하므로 구매 전 해당 지역의 보조금 현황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소상공인 보조금, 사업자가 소상공인으로 등록된 경우 국가보조금의 30%를 추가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상당한 금액으로 PV5 카고롱의 구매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중요한 혜택입니다. 택배용 차량 추가 지원, 택배업 허가를 받아 택배용 차량으로 구매할 경우 국가보조금의 10%를 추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출고일 기준 6개월간 택배업 허가 유지 조건. 이 모든 보조금을 합산하면 지역에 따라 PV5 카고롱의 실구매가가 2천만 원 중후반대까지 내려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취득세 감면, 2026년 12월 30일까지 전기차를 취득할 경우 취득세액이 140만 원 이하면 면제되고 140만 원을 초과하더라도 140만 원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환급, 사업자 등록 차량의 경우 차량 구매 가격에 포함된 부가가치세 10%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금액이 큰 편이라 실질적인 혜택이 큽니다. 운행 유지비 절감, 전기 충전 요금이 디젤 유지비보다 훨씬 저렴하고 소모품 교체 주기 증가 및 엔진오일 교환 불필요 등으로 유지보수 비용이 적게 듭니다. 통행료 할인, 전기차는 고속도로 통행료 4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영주차장 할인, 공영주차장 이용 시 주차요금 50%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경비 처리, 사업자 차량으로 등록 시 차량 감가상각비, 보험료, 충전비, 정비비 등 차량 관련 비용을 사업 경비로 처리하여 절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기아자동차 PV5 카고롱 차량은 전기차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다양한 사업자 혜택까지 더해져 물류 및 배송 사업자들 뿐 아니라 개인 사업자, 법인 사업자께서 구매 시에도 유의 큰 혜택이 가능합니다. PV5 카고롱 차량은 차량 구매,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시에는 전기차 국가보조금, 지자체 보조금, 소상공인 보조금 세 가지 지급이 가능하고 리스 진행 시는 국가보조금만 지급이 가능합니다. PV5 카고롱 차량의 차량 구매를 원하시면 문의주세요. 저금리 3.6%부터 진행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주세요. 고맙습니다.